예뚜사랑티비의 다인이에요. 오늘은 진짜 학교 학교 가는 날이에요. 그럼 한번 가볼까요? 고고싱! 바깥 세상은 이래요. 아니구나. 다른 차들은 비, 그 바이킹 타서 좋겠다.
아까 한 번 탔잖아요.
엄마, 근데 학교 가면 네 시간을 공부해야 돼.
어렵 힘들지?
어, 응,
앉아있는 거. 돌아다니면 안 되고.
응. 쉬는 시간 좋아요.
그래서 조금 어, 피곤해?
쉬는 시간 좋아요. 쉬는 시간 좋아요. 쉬는 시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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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음, 깜빡이요. 네. 아, 응? 아, 아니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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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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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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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.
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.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
제가 거북목이라서요. 다시. 음, 제가 공주목이라서요.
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.
왜 이렇게 못 찍노?
구주 예수 의지함이 나무현 씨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같이 했습니다.
왜 이렇게 못 찍어?
오늘 삼월 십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
아우, 드디어.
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어요. 오늘 또 새 학기에 또 새 학년에 한 주간을 지나고 또 오늘 새로운 일상을 시작하면서 새로운 봄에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일들이 있을 거예요.
엄마가 지금은
새로운 기대로 새롭게 새롭게 <laughs> 새롭다 새롭다 할렐루야. 예, 오늘 하나님 말씀 새롭게 정말 새로 무장하시고 응원합니다.
거의 다 왔습니다. 아이, 너무 집이랑 이만큼이 넘어서 여기가 집이죠?
하늘을 넘어 헌터기가도 오늘 좋은 아침입니다. 이 부 끝곡으로 같이 해요. 좋은 아침입니다.
그리고 이 밑에 이 밑에가 음, 이 밑에가 이제 빨랑교회, 그 위에 조금 위에가 이제 저 학교입니다.
일 부 일곱 시부터 이 부 여덟 시까지 여러분과 같이 했습니다. 일 부의 오프닝 말씀 문자 부지런히 나오고요. 샵 일공육구 번이었죠. 짧은 글 오십 원, 긴 글 백 원, 유료 문자로 공유해 주시고 네, 링크 잘 보내드립니다. 성경 반통 다시 듣기 원하시는 분들도 성경 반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부지런히 전해드리겠습니다.
언니는 저보다 더
송옥석 피디였어요. 지금 기도방송을 듣게 하세요.
친한데요.
기적이 일어납니다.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.
초등학교 유한공학 가방 메고 있어야 돼.
맞아.
그럼 여기까지. 안녕.